아, 좀 시원하다.
저도요. <laughs> 뭔지 모르지만 그거 없어도 돼요. 위험해요. 그만 내려와요.
잡았어요!
아, 그때 피선주 씨 진짜 예뻤어요.
그래요?
아니, 아무것도 아닌 이런 것 때문에 거기까지 올라가요? 아, 그냥 스케치 중에 하나지. 그럴 만큼 중요해요, 그게?
그때 나는 좀 서운했었는데 중요한 거 아니라고 해서.
아이, 그건 다칠까 봐 그랬죠.
내가 걱정돼서.
그쵸.
아,
피선주 씨는 새로운 사랑에 대한 판타지 같은 건 없어요?
판타지요? 팀장님은 있어요?
아니, 나는 뭐 드라마에서 나오는 왕자님 타입은 아니니까.
그게 뭔데요?
왜 이혼이 앞에 척 나타난다는 연하 꽃미남? 재벌 총각? 뭐 그런 거랑은 거리가 좀 멀죠. 재산도 영끌한 집 한 채가 다지, 이혼남의 아이까지 있지. 상아 말대로 정말 가진 게 없죠.
はい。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서해안에 사두신 부지는 개발 제한이 풀릴 것 같습니다.
그래?
아, 그리고 소장님이랑 통화했는데 캠프장 근처에서 어린 남자아이를 발견해서 보육원에 보냈다던 그 할아버지를 찾았다고 합니다. 그래?
왜 가진 게 없어요? 팀장님 말씀대로라면 영끌한 집도 있고 테리도 있고 연하 아니니까는 나이도 있고. <laughs> 그래서 원숙한 꽃미남이잖아요.
그런가요?
그럼요.
우린 사실 기찻길이 아니라 지구 주위를 도는 달 같은 그런 거 아니었을까요?
내가 달? 지구?
중심이 돼서 끌어당기니까 지구죠. 그래서 나는 항상 주위를 맴돌고.
나도 그런 것 같았어요. 달이 나를 특별하게 봐주면서 내 주위를 빙빙 돌아주니까 반짝이는 별이 된 것 같았어요. 누군가한테는 그냥 떨어지는 돌덩이 유성 같은 거였는데 진짜 고마운.
너의 숨결이 닿으면 더욱 가까이 느끼고 싶은데 Always with me. 내 맘속 깊은 곳 언제나 그 자리에 난 너로 충분해. Always with you. 밤하늘 별처럼 언제나 너와 함께 할 테니 흘러가는 시간이 지나도 지금 이 손을 놓지.